치열의 개념과 치료. 치열이란 항문 질환을 뜻하는 치자와 찢을 열자가 합해져서 만들어진 말로 항문 내부의 피부가 찢어지는 병을 말합니다. 치열은 딱딱한 대변에 의해 항문 내부가 찢어지면서 발생하며 항문 내 괄약근의 과도한 긴장이 원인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치열의 주요 증상은 통증과 출혈인데, 치열이 발생하면 변을 볼 때 찢어지는 듯한 통증과 함께 소량의 선홍빛 출혈이 일어날 수 있으며, 만성화된 경우에는 항문에 덩어리가 만져지거나 가려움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치열의 치료 방법은 보존적 치료와 외과적 치료로 구분됩니다. 단순한 급성 치열의 경우에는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가짐으로써 변비를 예방하고 하루 수차례 온수 좌욕을 실시하면서 필요시 변완화제나 좌약 등 약물 치료를 적절히 병행하면 2, 3주 내에 저절로 호전됩니다. 하지만 치열이 만성화된 경우에는 이러한 보존적 치료만으로는 잘 낫지 않거나 재발률이 높기 때문에 수술을 통해 긴장도가 높아진 내괄약근을 절개해주는 측방 내괄약근 절개술을 시행해 주어야 합니다.